좋네요.
캐리어 파티 굴러간다.
정자가.
호기심이 발끝을 찌른다.
안녕하세요, 뺄래기똥입니다. 지금 저희는 치앙마이 가기 위해서 기차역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밤새 열세 시간 걸리는 슬리핑 기차를 타고 치앙마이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음. 저희가 계획했던 세계 여행 중 한 가지 그 노선으로 슬리핑 기차를 꼭 타보자 했던 저의 로망이 실현되는 지금입니다. 그래서 저 굉장히 좀 신났고요. 치앙마이 가는 기차역이 방콕의 후알롱풍역에서 이쪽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이 기차역이 어쩌고저쩌고 <laughs> 기차역인데 이름을 어, 외울 수가 없어요.
어, 자막으로, 자막으로 넣어드리겠습니다.
어, 자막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기차역에서 치앙마이 역으로 출발을 하고요. 여섯 시 사십 분 가장 이제 신상 기차를 타고 출발하려고 저희는 한 두 시간 <laughs> 전부터 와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기차역 부근에서 도시락도 좀 구입하고 주전부리 하듯이 저녁도 좀 먹고 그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치앙마이 가는 경로가 꼭 슬리핑 기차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 비행기도 있고 슬리핑 기차도 있고 그리고 야간 버스도 있습니다.
비행기도 있고요. 음.
이 세 가지 방법으로 스-, 방콕에서 치앙마이를 많이 가시는데 슬리핑 기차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음.
여행 중에 슬리핑 기차는 꼭 한 번은 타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있었는데 쉽게 접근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이 노선이.
노선이.
해서 도전하게 됐습니다.
비행기는 탑승 시간은 한 시간밖에 안 걸리지만 대신 비용이 가장 비싸고요. 슬리핑 기차는 열세 시간 정도 걸리고 대신 이 등석 기준으로 삼만 오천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수화물 무게 제한 없고 그리고 일 박 숙박료를 또 벌 수 있다는 점. 버스는 기차보다는 좀 짧게 아홉 시간 만에 가긴 하는데 백팔십 도 플랫 베드가 아니라 이제 우등버스 정도 수준의 좌석에서 밤을 지새야 된다는 점에서 저희는 이게 가장 합리적인 경로라고 생각을 해서 슬리핑 기차를 선택을 했습니다. 슬리핑 기차에서 밤새 기차 타고 다른 도시로 이동하는 로망을 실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차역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보시죠. 저, 저쪽으로 가볼까?
바로 가면 되나?
우린 티켓 아니야, 안 바꿔도 된대.
여기, 여기 티켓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티켓.
이 티켓인 거야 우리?
어. 어? 저기 뭐야?
한번 구경해 볼까? 여기 옛날 역사 이런 걸 그대로 놔뒀나 봐요.
검표하는 기계인가 봐.
어, 검표기 같은 거고, 어, 종이다, 종. 옛날에 쳤던 종인가 봅니다. 어,
이거 여기 그건가 봐. 어.
은하철도 구구구 같다.
어. 어, 되게 앤티크하다.
음,
그지?
음, 저 뒤에 배경이랑 예쁘네.
어. 어.
역사에 이런 재미들도 있네요.
응.
이 티켓을 미리 발권을 받았기 때문에 바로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바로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푸드코트 가야죠.
바로 오셔서 이렇게 티켓팅을 할 수도 있나 봐요.
아, 근데 예약을 안 하고 슬리핑 기차 잡기가 어렵대.
네.
일 등석은 한 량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매진됩니다. 그래서
일 등석은 두 달 전에 해야 된다고 해서 저희도 사실은 일 등석을 하고 싶었지만 네, 일 등석을 못하고 이 등석을 했어요.
못했지. 어, 아예. 슬리핑 기차 타실 분들은 피의 마음으로 준비하시면 안 됩니다. 철저하게 파워 제이가 되셔가지고 빨리빨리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자, 푸드코트가
여러 섹션이 있는 것 같아. 지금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푸드코트가 저 안쪽에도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둘러보자.
음,
가격대가 우리나라는 여기 조금 가격대가 비싸게 받잖아. 여기는 그런 느낌은 아니야.
어, 저렴해. 저희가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짐도 들고 음식 쇼핑도 하고 하느라고 좀 약간 정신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어?
가격이 괜찮아.
어, 국산에 오십 밧, 육십 밧 하는 거 보면 가격이 나쁘지 않아요.
그냥 어.
사실 오늘 아침부터 제대로 식사는 안 해가지고 조금 배가 고픈 시간입니다.
뭐 무슨 메뉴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먹고,
저기 가서 또 먹어?
아니 도시락을 사가지고,
도시락도 또 사가?
도시락을 산 다음에,
아니, 여기서 먹으면 도시락을 살 필요가 없지.
아니 그래?
간식만 사가면 되지. 저녁을 두 끼 먹을 거야?
아니 그건 아닌데 도시락이 맛있다고 하니까. 이쪽에
햄버거 저거 하나에 삼십구 바트. 엄청 저렴하다.
왜? 여기 햄버거 중에 제일 저렴한 것 같은데?
<laughs>
저 안에는 또 뭐가 있나? 일단 그래서 한번 구경을 해보고 먹을까?
응. 어.
여기는 우리나라 기차 역사랑 비슷하다 그냥.
음. 저쪽에가 뭔가 음식이 있는 것 같아.
어, 저긴 약간 야시장처럼 해놨네?
군데군데 이렇게 간식거리 파는 것도 있고.
음.
어, 던킨 도너츠가 여기 있네요.
아하, 던킨 도너츠.
어. 아, 저기 도시락 저런, 저기 보인다. 저런 식으로.
아, 아 이게 카카오 무쌈이네.
어. 카카오무쌈 오십오 밧.
중간중간에 이렇게 휴대폰 차저?
음, 여기도 있네.
어, 많아요.
음.
굉장히 많고 사람들이 엄청 많이 꽂아놨어. 이거 분실할까봐 막 걱정 안 되나?
<laughs> 패드도 그냥 꽂아놓고 갔네.
그러게, 여기 한국도 아니고. 음, 저희는 여기 푸드코트에서 밥을 먹고 가기로 했습니다. 또 제일 만만한 카카오 무쌈 하나 시켰고요. 아주머니 포장하고 계십니다.
이거.
셀님은 요 국수를 시키셨어요. 자, 오늘 저녁입니다. 자, 국수. 오, 국수 맛있어 보인다.
음, 맛있다. 얼큰하지?
음.
음.
카카오 무쌈은 이렇게 계란을 터트려 줘야 됩니다.
맛있는 거. 음.
카카오 무쌈은 어디서 시켜도 좀, 어, 기본은 하는
기본 하는 것 같아. 맛있네.
가장 무난한 메뉴인 것 같아요.
한국인 입맛에 잘 맞고.
음. 음.
아, 얼큰하다. 하고 달달한 거 하나 먹자. 코, 코코넛 아이스크림 먹자.
소고기 똠양 누들?
맛있다. 똠양 아니야 이거. 그냥 소고기 비프인데 내가 이제 좀 맵, 맵게 커스텀을 해온 거지.
똠양 아니야?
맛있지? 근데
맛있는데 입이 얼얼하다. 근데 약간 이렇게 얼큰하게 하면 좀 한식 생각도 덜 나고, 그냥 이렇게 먹고 디저트를 찾든 기차를 타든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다 먹었고요. 펠님은 후식으로 햄버거를 사러 갔습니다. 삼십구 바트짜리 햄버거입니다. 안에가 어떻게 생겼을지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짜잔. 어, 사이즈가 작아서 그렇지 꽤, 오, 있는데?
있을 건 다 있어. 토마토도 들어갔어.
오, 꽤 있는데? 좀 약간 주니어 버거 같은 사이즈긴 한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봐.
소스는 대신에 케, 케첩인 것 같아요.
두 가지 소스를 다 뿌려줬어.
음, 케첩이 아니라 칠리 소스 같아.
음.
어, 그래도 패티가 살아있는 고기 패티가 들어있어요. 길거리 버거보다는 패티가 훨씬 낫고 이 안에 야채가 맛이 나쁘지 않은데?
나? 야채가.
근데 빵 좀 딱딱하다. 안 오게 돼.
이, 이 던킨 먹을 거야? 이, 이거 초코 먹을 거야?
뭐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나 골라. 더 나을 것 같아.
이거는 조금 촉촉하고 이거는 약간 더 꾸덕진 맛이야.
달달함의 유혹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도너츠.
하나씩만 먹자.
그래?
라오스까지도 기차 타고 갈 수 있대. 아, 그러니까 노선이 따로 있겠지. 치앙마이. 어, 여, 어, 여섯 시 사십 분 기차 출발인데 탑승은 여섯 시 이십 분부터.
영어로도 나오네. 나 여기 B로 타시면 됩니다.
B게이트.
어, B게이트. 어, 일단 여기 앉아 있어요.
응.
화장실하고 샤워실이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 번 게이트 쪽으로 오시면 있는 것 같아요. 샤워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유료네요, 샤워실은. 돈을 내고 들어가야 되는. 자, 드디어 이제 기차를 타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표 확인하나?
화, 뭔가 확인해야 들어가지 않을까? 치앙마이 보딩 시작.
짐이 많다고 무조건 엘리베이터로 이동하라고 하네요. 여기 가방 조심해.
응.
아, 엘벤 크네. 왜 웃어?
근데 이게 진짜 크다. 이게 넓으니까.
폭이? 어, 충분히 자는 공간은 충분할 것 같아.
그지? 근데 어,
어떠십니까?
좋네요.
좋아요?
어.
저희 가방이 에러예요.
이 가방이, 이 가방이 이 원래 그 의자 밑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큐브형 캐리어여가지고
한번, 한번 보여주세요. 저희 가방이 큐브형 가방인데 기존 이십육 인치보다 조금 두꺼워 가지고 안 들어갑니다.
음, 음,
그것도 그렇고 이 길이도 안 들어가요.
길쭉하니까.
그래서 이걸 지금 발판으로 쓰고 있습니다.
<laughs> 다소곳 하시네요. 아주.
네, 우리 조그만 물이, 어, 이런 물이 들어 있습니다.
아, 작은 물 요렇게 주네요.
저희는 오늘 물을 마시려고 얼음물을 챙겨왔기 때문에
아침에 먹자, 그 물은. 덜 차가우니까.
아! 저희는 이렇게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짜잔. 콘센트. 오, 독서등 엄청 밝아.
음,
잘 때 핸드폰 딱 껴놓고 자면 되겠네.
어떻게 침대를 바뀌는지 궁금하긴 합니다.
바로 바꾸고 잘 거야? 누울 거야?
어떡할까?
그러면 이제 나, 내가 올라가면 이제 자기랑 나랑 얼굴, 하긴 이거 해가지고 여기 둘이 같이 마주보고 있어도 되긴 하지.
아니, 나중에 올라가야지. 모르겠네.
근데 나 좀 졸려.
도너츠는 하나 먹고 자도 되고요.
도너츠 먹고 혈당 스파이크 팍 올라왔을 때 십 분쯤 올 때 딱 자는 거지.
바로
<laughs> 완전 좋은 플랜이지.
이 층 침대가 있고요. 자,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두 사람이 마주 앉아서 갈 수도 있고, 위에가 침대가 돼서 이제 내려올 겁니다. 빈 좌석이 그래도 있네요. 빈 좌석이 있다. 메뉴 주문하러 오셨어.
음,
아, 도시락 판매하시는구나. 도시락 판매를 이렇게 그냥 주문을 받으러 오네.
음,
화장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화장실이 있고, 아, 개수대가 여기 있고, 휴지도 있네요. 자, 화장실. 아, 진짜 작은 기내 화장실인데 빗물 할 수 있는 게 있구나. 이 정도는 아직은 깨끗합니다. 그 뒷물 할 수 있는 게 있어.
음.
기차가 출발함과 동시에 기차가 출발함과 동시에 도너츠를 깠습니다.
이쪽이 일몰도 보고, 음.
어, 그러네. 이쪽이 좋았네. 자리가.
저희 쪽은 아직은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맛이 없다고 그러더니 잘 먹네.
응, 이거가 맛있어.
응?
이게 더 맛있어.
그럼 더 맛있어?
더 먹고 싶다. 내 나를 너무 과소평가했네. 과대평가한 건가? 도, 도너츠 하나로 만족할 수 있을 거라고 과대평가한 거야?
오늘, 오늘을 벼르고 지금 산
존맛템. 기차 여행에는 지포가 있어야 되는데 지포 대신 육포를 샀습니다.
오, 대왕 육포입니다.
짜잔. <laughs> 근데 소고기 육포보다 돼지고기 육포가 부드러워서 훨씬 더 맛있어.
소고기 육포 딱딱하기만 하지.
자, 마라가 하나씩 톡톡 터, 터져가지고 엄청 맛있어.
나 이렇게 마라가 박혀 있습니다. 색다른 맛이네. 마라가 톡톡 터지는 느낌이 있어.
응.
벌써 해가 진다.
응.
꽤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 완행이야.
음, 음. 그러니까 열세 시간 걸리지. 버스는 아홉 시간 걸리는데.
And say let's move. 우리 함께 세상을 보자. Just you and me.
생각보다 칸이 많습니다.
Time zones changing fast, memories that last. Phone pics filling up our love.
자, 여기가 식당 칸인 모양인데 자리가 몇 개 없네요. 아, 도시락을 파는 곳이구나. 아, 식당 칸이 중간에 있습니다. 어, 어, 이렇게 도시락들을 판매하시고 메뉴는 이런 것들을 파네요. 메뉴는 도시락 같은 걸 판매를 하는데 다른 거 사 먹을 만한 것들이 별로 그렇게 막 많아 보이지 않아서 거의 저기 앉아서 먹을 일은 별로 없지 않을까? 자리에서도 이렇게 먹을 수가 있거든요. 다들 도시락들을 싸가지고 와서 이렇게 펼쳐주네. 벌써 이렇게 펼쳐주시네. 한 시간 됐나? 이제?
일곱 시 삼십 분.
아, 매트리스가 또 따로 있네.
음.
위에는 시트를 깔아놨네, 미리.
아, 이 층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베개피도 새로 끼워주시네요. 음. 결국, 결국 가방이 안 들어갔습니다.
가방을.
아, 이렇게 커튼을 치고 있습니다. 가방을 이렇게 세우고 자게 됐습니다. 한번 누워볼까?
응.
예? 충분합니다.
병자 같아. 이렇게.
길이가 내가 그렇게, 어, 내가 큰 키가 아닌데도 딱 맞네.
어. 길이가 막 길지 않다. 그지? 응, 응. 그니까.
키가 큰 사람들은
좀 불편하겠다. 응. 자요. 위에는 이 폭이 좀 좁고, 그지? 장단점이 있네.
Your hand in mine, we're not the same as yesterday.
그건 아니야. <laughs>
Just beginning.
아, 잘 자요.
잘 자요.
그냥 시골 풍경인 것 같아. 공원 같은 데가 아니라.
골프장인가?
그런가?
연꽃! 우와.
아침 도착을 했습니다.
어.
새벽 다섯 시 좀 넘으니까 깨워가지고 다섯 시 반 됐나 지금?
아, 이제 여섯 시 넘었어.
아, 다섯 시 오십 분 정도 깨운 것 같아. 와, 풍경이 완전 다르네. 진짜 시골이다, 시골. 그지?
어.
잘 주무셨습니까?
늦게까지 영상 보다가 네 시간밖에 못 잤네.
근데 생각보다 추웠어. 아, 일단 지금 이제 아저씨가 돌아다니면서 의자를 피고 계시고요.
아저씨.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승무원.
승무원분이 오셔가지고 의자를 피고 계시고요. 그래서 아침에 무조건 깨웁니다. 그래서 늦잠 잘 수는 없다는 거. 자, 저희는 지금 치앙마이 역에 도착했습니다.
밤새 달려서 아침 일곱 시 십이 분? 예상보다 조금 일찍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시간을 잘 지켜주시네요. 마지막 종착역 치앙마이 도착을 했고요. 이제 숙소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그래도 한번 가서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가요.
치앙마이 기차역은 화장실도 유료네요.
지금 자고 <laughs> 일어나서
저희한테는 새벽입니다.
어, 자면서 살짝 좀 쌀쌀한 느낌이 있었잖아.
어, 나는 좀 많이 추웠어.
그래서 어, 그래서 올 때 꼭 따뜻한 옷을 챙겨 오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저는 생각보다 잘 잤습니다. 기차 덜컹거림 이런 거, 이제 소음 이런 것도 그냥 이어플러그 하고 안대하고 그러고 잤거든요. 나쁘진 않지만 나이가 나이인지라 이렇게 슬리핑 기차를 타고 나서 오늘 뭐 강행군으로 뭔가 투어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좀 부담스러운 건 사실인 것 같다. 저희는 오늘 숙소에 가면은 이제 푹 쉴 예정이니까 충분히 뭐 하루 정도 이런 경험하는 거 재미있는 경험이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바람막이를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에어컨 밑에서 자는 느낌이어서 조금 쌀쌀했다. 그래서 좀
이불도 약간 차렵 이불 같은 완전히 그냥 호껍데기는 아니고 조금 그 솜이 들어간 거를 주기는 해요. 근데 요렇게 너무 얇은 바람막이보다는 조금 도톰한 후드티 같은 거 입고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재밌으셨습니까?
오, 색다른 경험?
<laughs> 제가 이 층에 있고 기똥님은 일 층에 있었는데 자꾸 두더지처럼 얼굴을 내밀어가지고 제가 좀 깜짝깜짝 놀라긴 했죠.
생각보다 빨리 침대를 깔아줘가지고 좀 빨리 잠자리에 누워 있었다라는 느낌?
코끼리의 도시인가 봐. 코끼리가 곳곳에 있어.
음. 이 앞에서 오토바이도 대여할 수 있고 식당들도 많이 있고 해서 저희는 숙소에 짐을 맡기고 좀 놀까 하고 이동을 하는데 시간이 안 맞으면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우리 이동할 때마다 비가 안 와서 너무 다행이다.
음. 어.
Ratify.
어. 어, 오랜만에 타면 생각보다 편하지 않네. 어.
본인이 다 체크한.
And um,
자기 머리 편한, 너무 깎여?
너무, 오, 너무 작은가? 응.
됐어?
이게 난, 난 것 같은데?
응.
그 사이즈면 되겠어? 네.
됐어.
응. 아, 아이고.
지금 풀? 어, 오케이.
Police.
어우, 와, 뒷좌석이 더 비싸다. 히. 어, 예.
Coming.
어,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어.
집 근처 센트럴 페스티벌?
음. 짐을 맡기고 오토바이를 빌리고 집 근처 센트럴 페스티벌로 잠깐 시운전 해보고 했는데 익숙하지가 않네요.
익숙해지겠죠 뭐.
어, 천천히 걸음마 운전하고요.
일단은 어 그냥 집 근처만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일단은.
네, 익숙할 때까지 조심히 타보겠습니다.
어디로 돼?
센트럴 페스티벌 가서 아침을 먹도록 할게요. 어.
생선 한 마리 든 거랑 안 든 거랑.
그거 이거 같은데?
생선 든 건 칠십 바트이고 안 든 건 사십 바트인가 봐.
어. 카카오무쌈 이런 것도 오십 바트밖에 안 해.
그래? 이거 맛있어 보인다. 한번.
저렴한데? 방콕보다 한 십 밧 정도는 저렴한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 모래도 어,
막 비싸지가 않네. 우리가 방콕에서 와가지고 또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어.
어.
이제 배가 고픕니다. 냄새도 나고. 응? 냄새가 배꼽시계를 더 자극하네요.
지금 어, 몇 시간 전부터 <laughs> 계속 배고프다고. 뭐 먹을래? 자기는 뭐가 땡겨?
밥! 야시장 같이도 되어 있고, 센트럴 페스티벌 지하에 식당 칸에 있습니다.
아, 이거 야채도 가져갈 수 있나 봐.
음.
야채 많이.
이 정도 됐어?
응. 섞입니다. 없어?
저희 치앙마이 첫 끼라고 계속 영상을 찍었는데 음, 녹화를 안 누르고 찍었네요.
먹는데 정신 팔렸나 봐요.
그래서 지금 저희 치앙마이 첫 끼는
면책 스타일의 숲.
음, 그리고 지금 좀 먹었지만 포크 이렇게 해서 음,
음. 이 맛있습니다. 튀긴 돼지고기. 바삭바삭하고 식감도 좋고.
네.
그리고 이 치앙마이가 이런 야채가 호환해.
음,
보통은 방콕에서는 딱 두 조각 이렇게 넣어주고 끝인데 여기는 마음껏 퍼갈 수 있게끔 해놨어요.
음, 네, 쾌적하고
가격도 싸고 쾌적하고 시원하고 분위기도 좋고.
어, 거의 방콕의 아이콘시암 수준의 인테리어랑 그 서비스를 주는데 가격은 터미널 이십일보다 더 저렴하다.
어. 음. 음.
밖에 나가면 더 싼 거 아니야?
더 쌀 수도 있지. 음.
음, 저희 아직 첫 끼라서 기대감이 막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저희 아침 신나게 먹고 저희 이제 숙소로 들어가서 오늘 좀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치앙마이에서는 여기 센트럴 페스티벌에서 하, 한 끼씩만 먹어도 한 달을 꽉 채울 수 있을 것 같이 좀 여기 분위기가 좋습니다. 일단 먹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또 다음 여행에서 만나요.
배를 좀 채웠으니 탐색전. 어? 요거트다, 요거트.
아, 예쁜 거 파네.
어, 여기 오니까 또 진짜 또 색다른 곳에 놀러 온 느낌이네.
아, 저기 있네. 저기 그 소라빵.
아, 여기 있다.
먹을 거야?
그래? 소라빵 하나, 도넛 하나 먹을까? 제일 심플한.
도너츠 하나 천 원도 안 하는 거잖아.
음.
싸지?
이 집 빵 맛있어서 전에도 많이 먹었는데 오늘도 샀습니다.
응. 아, 여기 과일 파네.
먹을까요?
That's what we're gonna do.